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둑판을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물론 여기 있는 백돌을 잡긴 했는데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잘 잡아야 됩니다. 자칫 잘못했다가는 먹고도 잡히는 그러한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문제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이곳에서 이렇게 단수 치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요, 백이 가만히 이곳으로 밀고 들어와요. 그러면 흑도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먹어야 되는데 이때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가만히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아요. 지금 백도 가만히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도 가능은 합니다. 그 이유는 여길 두면 여길 먹여치는 수가 가능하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 미리 먹여치는 수도 가능을 해요. 왜냐하면 흑이 이곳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길 두게 되면 이렇게 한 점을 더 먹여치는 순간 여길 잡을 수가 없죠. 이렇게 두게 되면 역시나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왠지 가만히 이곳부터 이렇게 한 집을 만들어서 나중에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으면 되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은 먼저 이곳을 먹여치기를 합니다. 흑이 이곳에서 잡는 건 단수당해서 안 되겠죠. 그래서 흑도 지금처럼 이렇게 백 두 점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는 가만히 밀고 들어가요. 먹을 수가 없어요. 자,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때 여러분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당하면 흑이 역시나 이곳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먹여친 여기 있는 백 한 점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단수 치는 수와 집을 만드는 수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가 없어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 자리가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곳을 두었을 때 백이 만약에 이곳에서 집을 없앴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집을 만드는 순간 여기 있는 백 두 점도 잡았기 때문에 이곳은 흑이 살아 성공이 되겠죠? 자, 근데 이곳을 연결했을 때 당연히 백은 이곳으로 밀고 들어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흑돌을 잡으려고 하겠죠. 이때 중요하죠. 그냥 덜컥 여기서 단수 치는 건 이곳에서 집을 빼앗기는 순간 흑이 모두 잡혀 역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주 좋은 수를 발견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이곳을 이렇게 한 집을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백이 단수를 치는 순간 이 돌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힌 거 아니냐고요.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지금 흑에겐 여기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백돌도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여길 잡아 먹어야 되는데 이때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곳을 이렇게 끊는 후절수 형태로 흑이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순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이번 수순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좋았고요. 백은 당연히 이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수가 정확한 수순입니다. 그러면 흑이 가만히 이곳에서 집을 만들고요. 단수를 치면 뒤에서 단수를 쳐서 백이 흑돌을 잡더라도 지금처럼 끊으면서 후절수를 이용해서 흑이 살아가는 이 수순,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